네, 하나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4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74쪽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함께요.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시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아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세상과 벗하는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과 벗한다는 것은 세상 문화를 즐기는 차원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우리 마음과 가치관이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방식에 물들어가는 것을 의미하죠. 문제는 이런 세속화가 언제나 겉모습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내면 속에서, 그리고 우리 안에 욕심으로부터 자라난다는 점이죠. 야고보는 단순히 세상과 벗하지 말라는 도덕적 경고를 넘어서 그 뿌리가 되는 내면의 정욕을 직면하게 하죠. 세상과 친교를 맺는 삶은 외관상 해로움이 없어 보일지라도 마음의 방향성이 세상을 향하고 있다는데 문제가 발생되죠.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이 멀어지게 됩니다. 야고보 사도는 바로 이런 내면의 문제를 정면으로 다루고 있죠. 그러면서 성도들 사이에 일어나는 갈등과 분쟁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지 묻고 그 답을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야고보는 우리에게 매우 도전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본문 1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이 질문은 단순한 관찰이 아니라 신앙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는 갈등의 원인을 꿰뚫는 예리함에 있습니다.
야고보는 3장에서 세상의 악한 지혜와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 이것을 서로 대조하였죠. 그리고 오늘 본문 1절에서 이어서 이렇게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 중에 싸움과 다툼이 어디서부터 일어났느냐라고 물어보죠. 야고보는 이 질문을 통해 갈등의 대상이 교회 밖 세상이 아니라 바로 신앙 공동체 내부 안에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싸움과 다툼은 단순한 의견 차이를 말하진 않습니다. 공동체를 해치는 불화와 갈등을 가리키고 있죠. 싸움이란 단어는 본래 국가 간의 전쟁을 의미하고 있고요. 다툼은 일반적인 작은 분쟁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두 단어는 모두 복수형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 교회 안에 이런 일이 빈번했음을 말해주고 있죠. 야고보는 성도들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제자답지 못한 현실을 스스로 돌아보게 하고 헤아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곧바로 답을 제시합니다. 이것이 너희 지체 속에서 싸우는 정욕에서 나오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갈등의 진원지는 외부 환경에 있지 않고 각 사람 안에 있는 그 마음속에 자리한 정욕임을 말해주죠. 이 정욕은 하나님을 떠난 자기 만족과 또한 쾌락만을 추구하는 이기적인 탐욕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탐욕은 자기 만족을 위해 끊임없이 커가고요. 또 남 위에 군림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그런 욕망 때문에 어떻습니까? 방해가 되는 모든 대상들은 결코 용납하지 않죠. 이러한 욕망은 화평이 아닌 분쟁과 다툼을 일으킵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갈등과 불화, 그리고 논쟁과 말싸움을 일으킨다는 겁니다. 야고보는 놀랍게도 이 싸움은 교회 밖의 문제가 아니라 교회 안에서 곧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실임을 알려주고 있죠. 너희 중에 싸움과 다툼이 어디서부터 일어나는가? 너희 정욕에서 나는 것이 아니냐라는 이 두 가지의 질문을 통해 성도들이 자신 안에 있는 욕심과 갈등의 뿌리를 돌아보게 하고 또 세속과 손을 잡는 것이 하나님과 적대감을 일으키는 일임을 경고하고 있죠. 사람들은 육체의 정욕이 이끄는 대로 자신의 삶을 내맡기고 원하는 것을 소유하기 위해 욕심을 부리죠. 이러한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욕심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더 많은 것을 요구하게 되죠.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요. 끝내는 분열과 전쟁, 심지어는 서로를 파멸로 이르게 합니다.
야고보는 여기에서 중요한 사실을 지적하죠. 그렇게 인정사정 없이 치열하게 다투지만 그 결과는 아무것도 얻지 못함으로 끝난다는 겁니다. 세속적인 방법과 힘으로는 참된 만족을 얻을 수 없다는 사실을 알려주죠. 그러므로 야고보는 곧 그들의 방식이 잘못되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살인, 시기, 다툼, 싸움이라는 이 표현들을 나열하면서 사람들이 얼마나 집요하게 자기 욕망을 추구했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살인은 문자 그대로가 아니라 예수님이 이 산상수훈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형제를 미워하고 분노하는 마음을 가리키고 있죠. 사도 요한도 형제를 미워하는 자를 살인한 자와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형제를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는 마음은 하나님 앞에서 살인하는 것과 다름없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또한 시기한다는 표현 역시 형제를 향한 적대감과 질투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집요하게 경쟁을 해도 이것을 얻고자 노력한다 할지라도 원하는 것은 하나도 얻지 못한다는 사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정욕은 채워지면 채워질수록 더 많은 부족감과 갈증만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를 향한 욕심은 끊임없어서 계속 실망하게 되고요. 뿐만 아니라 좌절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정욕, 쾌락이 요즘에는 그냥 개인의 욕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회 전체가 따르는 기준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것이 문제가 되죠. 사람들의 마음을 지배하는 가치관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욕망과 쾌락이 말이죠. 1절과 3절에서 반복되는 정욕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헤도네라는 말입니다. 해도 돼라는 것이 아닙니다. 헤도네입니다. 그래서 세상은요, 계속해서 정욕이라는 거, 쾌락이라는 거, 해도 돼, 해도 돼 이렇게 <laughs> 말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는 쾌락을 뜻하는 이런 단순한 이런 즐거움이 아니라 사실은 즐거움 그 자체에 목매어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정적 의미로 사용되고 있지요. 이 단어에서 헤도니즘이라는 말이 나왔다고 합니다. 어떤 거냐면 쾌락주의, 향락주의를 뜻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사회는 바로 이 쾌락주의에 물들어 있지요. 이러한 것에 중독되어 모든 사람에게 최고의 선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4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말세에 대해서 정의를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아멘. 그렇습니다. 진리를 사랑하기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는 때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또 하나님 없이 즐거움만 쫓다 보면 처음엔 우리에게 그것이 만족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우리에게서 모든 것을 다 빼앗아 갑니다. 중독이 그렇죠. 잠깐은 만족한 것 같지만 더 큰 욕심이 생기고요. 또 참된 평화는 얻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욕심을 부려도 얻지 못하고 시기해도 원하는 것을 가지지 못합니다. 그리고 다투고 싸우며 전쟁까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단지 개인이나 교회 안에서만 적용되는 것은 아니죠. 인류 역사 전체와 세상의 모든 영역에도 동일합니다. 하나님 없이 쾌락과 정욕을 위해 아무리 노력을 한다 할지라도 결론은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세상을 벗하여 살면 참된 만족을 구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야고보는 이와 비교할 수 없는 진짜 만족에 대해 말해줍니다. 죄로부터 나오는 욕심은 절대 채워질 수 없다고 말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아낌없이 주시는 하나님께 구할 때만 참된 만족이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죠. 이처럼 누구에게 구해야 하고 누구를 따라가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야고보는 말해줍니다. 너희가 얻지 못하는 이유는 구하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여기서 구하다라는 말은 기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뜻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예수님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라는 말씀을 떠올리며 성도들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오직 하나님께 기도할 때 얻을 수 있다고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나은 믿음 생활을 위해 지혜를 구하는 사람에게 은혜로 주십니다. 그러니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다른 사람과 다투기보다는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세상이 부추기는 경쟁과 시기, 이 다툼들은 하나님과 멀어지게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기도로 구하는 것은 그분의 뜻 안에서 참된 만족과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얻지 못하는 이유는 구하지 않기 때문이다 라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만 놓고 보면 세상에서 원하는 것도 하나님께 기도만 하면 다 주신다는 뜻으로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마치 기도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처럼요. 하지만 여기에는 중요한 조건이 있지요. 이어지는 말씀은 이렇습니다. 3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구하여도 아멘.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즉 기도한다고 해서 무조건 응답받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자기 욕심을 채우려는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3절에서 사용된 이 정욕으로라는 이 말이 한글 성경으로는 상당히 짧게 기록되고 있지요. 하지만 이 짧은 말 속에는 굉장히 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한글 성경은 정욕으로라고 말하고 있지만 원문으로 보면 너희 타락한 욕망 안에서라는 뜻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본적인 죄의 욕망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기록된 쓰려고라는 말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소비하다, 낭비하다라는 말에서 나왔는데 이 또한 부정적인 뜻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도의 목적이 자신의 쾌락적 욕심을 만족시키기 위해 하나님께 구했다는 것을 증언하고 있지요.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소유했다고 자랑하기 위해서, 또 다른 사람의 부유함과 평안을 시기하는 이 열등감에서 비롯된 이처럼 그릇된 동기를 가지고 자신의 욕심을 충족하기 위한 기도였음을 드러내고 있죠. 기도의 목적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아니라 자신의 쾌락과 만족이라면 그 기도는 어떻습니까? 이미 자기 중심적인 욕심을 드러내는 겁니다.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해 주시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장 큰 기쁨이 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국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쫓게 되는 겁니다. 혹시 지금 하나님이 아닌 무언가에 마음이 빼앗겨 시기와 다툼 또 열등감에 있다면 야고보의 권면처럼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겁니다. 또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그때는 멈추지 말고 내 마음의 동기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돌아보는 것이 지혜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내 안에 탐욕이 드러나게 되었다면, 탐욕이 나타났다면 내려놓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걸 내려놓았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 것이지요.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시는도다라고 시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는 이렇게 스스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내가 구하는 것이 혹시 나의 만족을 위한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루기 위한 간구일까? 이렇게 스스로 물어보는 것이죠. 공동체 안에서 나만을 위한 욕심에만 집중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갈등이 생깁니다. 화평은 사라지고 어떻습니까? 분열만 남습니다. 싸움과 다툼은 교회를 무너뜨리는 독과 같아서 세속의 유혹에 굴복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뜻을 구하며 순종하는 사람에게, 그리고 그 공동체 안에 하나님께서 평안함과 만족함을 넘치게 주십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23절과 24절 말씀인데요. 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려다가 거기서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아멘. 진정한 예배는 형식이 아니라 화목 위에 세워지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화목이지요. 또 사람들과의 화목이지요. 다툼과 분열 속에서 드려진 헌금과 찬양은 공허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런 다툼은 세속과 손잡고 있는 외형적인 예배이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과 단절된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참된 예배를 회복하려면 내 안에서 싸움과 다툼을 일으키는 모든 욕망을 뿌리 뽑아야 합니다. 빌립보와 고린도 교회에서도 분쟁이 있었습니다. 서로 편을 나누고 험담을 지기는 모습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크게 다를 바는 없지요. 이런 행동은 세속과 연합함으로 하나님의 몸을 파괴하는, 하나님의 교회를 분열시키는 일이 됩니다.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한 사람이 아무도 없도록 살피십시오. 그리고 쓴뿌리와 같은 사람들이 생겨 많은 사람을 괴롭히거나 더럽히지 못하게 하십시오. 라고 히브리서 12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숙한 신앙은 자신의 이익만을, 자신의 만족만을 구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유익을 먼저 구하게 됩니다. 이렇게 할 때 두 사람의 마음은 다른 마음을 품을 수 없습니다. 한 마음, 한 뜻, 한 사람의 마음이 되는 것이죠. 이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서로 누리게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세상과 벗하게 되면 우리 마음속에 갈등이 생겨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야 하는데 세속이 부추기는 욕망과 탐심을 쫓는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자신의 욕심을 따라 방법을 찾다 보니 결국 빈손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세속의 유혹을 물리치고 하나님 말씀 앞에 머리를 숙여야 하겠죠. 간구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마음을 빼앗긴 사람은 하나님과 화목할 수 없음이 분명합니다. 야고보는 단호하게 경고하죠. 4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아멘. 본문에서 이 간음이란 의미를 살펴보면 구약 성경에서 자주 나타나듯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이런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영적인 불충, 또 불성실을 뜻하고 있죠. 그래서 야고보는 세상과 하나님, 그리고 벗과 원수 이렇게 대조하며 세상과 벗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일임을 증언하고 있죠. 영적 간음에 빠진 자들이여, 세속을 친구 삼는 건 하나님을 배반하는 길임을 모르는가라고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호세아 선지자와 그의 아내였던 부정한 여인 고멜의 관계를 통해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호세아는 북이스라엘 향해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했던 선지자였는데 이때 호세아는 부정한 여인 고멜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리고 언약으로 맺어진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관계를 자신의 결혼 생활에 비교하고 있죠. 부정한 아내인 이스라엘이 신실한 남편 대신 하나님을 곁에 두고서도 영적인 간음을 저지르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죄로 인해 언약 관계가 깨어졌다고 말하고 있죠. 세속과 마음을 섞는 순간 우리는 언약을 깨트린 부정한 자가 되는 겁니다. 교회를 신부 삼으신 그리스도를 떠난 채 헛된 쾌락에 마음을 내맡기는 것은 영적 간음이죠. 세상을 친구 삼는 행동은 하나님 앞에서 등을 돌리는 겁니다. 고의적으로 세상과 짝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대적하고 원수 관계를 맺는 겁니다. 이러한 원수된 책임은 바로 사람에게, 자신에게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하나님 말씀 거울에 비추어 세상의 흐름에 휩쓸려 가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돌봐야 합니다. 세상을 벗하여 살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려야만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상상할 수 없는 깊이로 우리를 사랑하시죠. 영생을 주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셨고요. 또 우리와 함께 거하기 위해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속에 함께 하시며 우리가 온 마음으로 하나님만 사랑하길 원하십니다. 그런데 세상과 벗하여 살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헌신을 무시하며 우롱하는 죄를 범하게 되죠. 짧은 이 삶의 여정에서 멀리해야 할 것은 멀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과감히 버려야 할 것은 다 내버려야만 하죠. 세속의 헛된 가치와 유행에 마음 빼앗기지 말고 무엇보다도 우리 예수님께 가까이 나가야 하죠. 성령님을 사모하며 충만함을 구하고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과 불화된 모든 것을 단호히 떨쳐 버리는 겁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세상과 손잡고 살아가는 것, 세상을 친구처럼 여기는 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보다 마음속 깊이 자리한 욕망이 더 큰 위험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키려면 먼저 내 안의 욕심과 맞서는 거룩한 싸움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헛된 욕망과 싸워야 합니다. 이 싸움을 피하고 육체의 욕구를 우선한다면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와의 연결이 끊어지고 공동체에도 또 우리 가정 가운데도 어려움이 생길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의 능력으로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가까이하며 친밀함을 회복하며 나아갈 때 교회 안에도 우리 가정 안에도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평안이 깃들 것입니다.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긴 여인처럼 세상과 한통속이 되면 안 되죠. 하나님과 친밀한 동행이 있어야만 합니다. 세상의 가치를 붙잡는 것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독생자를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고 뿐만 아니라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하셨죠. 그 사랑 앞에서 우리는 세상의 세상에 끌리는 모든 것과 어떻습니까? 과감히 결별해야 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죠. 주님과 친밀한 가운데 세상과 벗하지 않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가 충만히 임하고 또 예수님의 복음이 우리 삶을 통해 증거되는 우리의 모든 것이 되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과 벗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비록 세상에 머물러 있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며 우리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인 것을 보게 하여 주옵시고, 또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통하여 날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어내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속해 있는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평안을 전하게 해주옵시고, 또 예수님의 복음은 전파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 확장되어져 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귀한 은혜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하고 싶지만 나오지 못한 우리 믿음의 권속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부어주시길 원하오며 감사드리옵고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